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7장 1절 말씀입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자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이라 불렸습니다. 그들은 내일을 걱정하거나 자랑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을 증거하며 예수님의 길을 따라 살았습니다. 믿음의 길은 완벽한 지도가 없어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여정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사람들은 내일을 기대하고 계획하지만 내일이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내일을 자랑하지 않고 겸손하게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내일을 자랑하지 않을 때 얻는 세 가지 영적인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자랑하지 않을 때 겸손을 배웁니다. 우리는 미래의 성공과 계획을 자랑하지 않을 때 더 겸손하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성공과 업적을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주변 사람이 우리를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실을 보고 계시고 또 모든 것을 기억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골리앗은 자신의 힘을 의지하며 자신을 자랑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겸손히 나아갔습니다. 골리앗은 3m가 되는 자신의 키와 강력한 무기를 믿었고 스스로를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 자신을 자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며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하게 주를 의지하는 자를 높이십니다. 두 번째, 자랑하지 않을 때 진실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기 합리화를 합니다. 자신이 이룬 것을 지나치게 자랑하면 자신의 부족함을 직시하기 어려워질 때가 참 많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 준수를 자랑했지만 정작 자신의 죄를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자랑을 내려놓을 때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솔직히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의로우사 용서하시며 깨끗하게 하십니다. 진정한 자유는 자기 합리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 앞에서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할 때 주어집니다. 세 번째, 자랑하지 않을 때 불안이 사라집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좋은 직업, 재산, 명예, 인간 관계를 자랑하며 만족을 느낍니다. 그러나 인생은 한순간에 변할 수 있습니다. 1절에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자랑하는 것은 내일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함일 때가 참 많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들이 위협받을 때 큰 두려움과 불안을 느낍니다. 우리가 자랑하는 것들이 흔들릴 때 우리의 안정감도 함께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랑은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자랑을 내려놓을 때 환경과 상관없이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자신의 집안과 학벌과 지위를 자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바리새인으로서 고학력자였던 바울이 시장에서 텐트를 만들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며 살았습니다. 우리는 내일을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을 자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과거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합니다. 내 삶을 하나님의 손에 맡길 때 우리는 진정한 겸손과 평안을 경험할 것입니다. 오늘도 오직 예수님을 자랑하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우리의 계획과 능력을 자랑하기보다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하시고 모든 삶을 주님의 손에 맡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참된 평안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담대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